정말 푸르둥둥한 아기가 이렇게 나와서 힘이 없어요. 움직이 반응이 없더라고요. 반응이 없고 툭 이렇게 다리랑 손이 이렇게 툭 바닥에 떨어져 있고, 이제 의료진들은 마스크는 하고 있지만 이렇게 눈빛이 되게 이렇게, 예, 아, 심각한 상황이구나.
매일 피를 빼고 얘 정말 피 뽑을 서인이가 31cm 태어났거든요. 딱 진짜 요만한데 그 애가 맨날 진짜 피 빼고 정말 맨날 링겔 꽂고 있고 여기저기 기계 주렁주렁 달고 안 속상한 엄마가 어디 있어요.
딱 30분, 30분 면회를 하니까 그러니까 아, 난 진짜 1시간짜리 엄마네. 그렇지만 그 30분 동안 되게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을 만나면 늘 이렇게 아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얘기를 듣고 또 노래도 막 불러줬어요.
시력 봐야 되고 이비인후과 청각도 또 봐야 되고 그다음에 머리가 얘가 약간 뇌에 출혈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뇌 이런 것도 또 다시 봐야 되고 발달 사항 체크해야 되고.
태영이 같은 경우가 감염이 있어가지고요. 헤르페스 바이러스 감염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지능도 떨어질 수 있고 지체화가 될 가능성이 많다고.
태림이가 1년 반 전에 장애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뇌출혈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뇌병변으로 남았나 봐요.
첫째는 거의 1,000만 원 넘게 들고, 둘째가 500만 원 정도, 셋째, 넷째가 200 정도 해서 2천만 원 정도가 한꺼번에 들어가니까 이게 정말 의료비가 감당이 안 돼서 이렇게 빚이 난다는 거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재활치료 계속 받는데 한 달에 기본 40만 원, 퇴원 이후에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지원이. 근데 그 이후에는 수많은 후유증과 싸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지 않을까.
아냐냐냐냐, 엄마야, 엄마. 응? 또 웃어봐.
나한텐 그런 표정 잘 안 보여줬어.
또 웃어봐. 엄마 가야 돼. 웃어봐. 내일은 토요일이야, 민결아. 아빠 회사 안 가니까는 아빠 낮에도 오고 밤에 또 올 수 있어. 민결이 좋지?
서윤아, 지금처럼 건강하고 밝고 지혜롭고 예의 바르게 컸으면 좋겠고, 서윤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엄마 아빠도 최선을 다하고 그다음에 서윤이도 최선을 다하고 서로 잘해서, 응, 박수가, 응, 양손이 마주쳐야 소리 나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잘해야 되는 거 알지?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 잘해보자. 알았지? 하서연 화이팅!
엄마가 선택을 한 게 지금에 와서는 기쁨이 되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칭찬받는 일이라고 얘기해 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하면서 힘든 일은 있을 수 있지만 지금처럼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잘 생활하면 좋겠어. 건강하고 잘 커져서 고마워.
<laughs> 대림아, 너 벌써 만 4살 됐다. <laughs> 우리한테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네가 막 뛰어다니는 모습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다. 엄마가 좀 너무 부족했지만 대신 네가 강해서 고마워. 늘 너 굉장히 고마워하고 사랑한다는 거 평생 기억했으면 좋겠다. 고마워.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세상을 빨리 출발해 남들보다 조금 작은 아이들에게
미숙아 대신 이른둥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른둥이들이 희망둥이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엑소도 돕겠습니다.
생후 2, 3년간 잘 보살핀 이른둥이는 또래 못지않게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란답니다.
우리 엄지 최고!
우리 엄지 최고!
우리 엄지 화이팅!
우리 엄지
화이팅!
우리 엄지
건강하고
자랑스럽게 는,
이, 등, 이, 망, 샷, 우리 엄지 최고!
희, 기. 이른둥이 화이팅!